안녕하세요. 섬마을 요가원 YOGA RAUM입니다. 오늘은 폼롤러를 이용해 하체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폼롤러는 두 개가 합쳐진 모양으로 안쪽에 폼롤러가 조금 더 작고 굴곡의 깊이가 있는 형태입니다. 여러 모양의 폼롤러가 있다면 몸 상태에 맞추어 사용을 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매트 뒤쪽에 앉고 폼롤러를 그 앞에 가로로 두어줍니다. 골반 앞쪽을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몸 앞면 좌우로 튀어나온 두 개의 뼈를 손으로 찾아보고 그 부위에 폼롤러가 닿을 건데 서서히 엎드려 두 다리를 바닥에 편안히 두고 어깨 아래에 팔꿈치가 오도록 해줍니다. 몸의 힘을 툭 풀고 나의 체중을 이용해 골반 앞쪽을 폼롤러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마실 때 배가 부풀었다가 내쉴 때 작아졌다가 마실 때 배가 부풀었다가 내쉴 때는 작아집니다. 마실 때 배가 부풀었다가 내쉴 때 작아졌다가 계속해서 하체에 긴장이 들어가지 않게 하며 이제 골반을 좌우로 살랑살랑 움직여 골반 앞쪽을 풀어주도록 할게요. 하루 중 앉아있는 시간이 기신 분들은 지금 누르고 있는 이 부위의 근육이 조금 타이트한 것을 요가 수련을 하며 많이 느낄 거예요. 어깨가 무너지지 않게 주의를 하며 천천히 움직였다가 이젠 팔꿈치로 바닥을 지그시 밀어내고 발끝도 바닥을 짚어 다리를 바닥에서 살짝 띄운 뒤 몸을 위아래로 움직여 골반을 풀어봅니다. 복부부터 허벅지까지 골고루 모두 문지른다는 느낌으로 크게 크게 움직여 봅니다. 이제 허벅지 중앙으로 폼롤러를 조금 내려주고 다리를 하늘로 가볍게 띄워주는 느낌. 허리가 과하게 꺾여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복부를 살짝 등 쪽으로 끌어당기며 거기서 위아래로 다시 한번 왔다 갔다 문질러 봅니다. 어깨와 팔도 가벼운 긴장감. 크게 크게 움직여주고 거기서 조금 더 괜찮다면 두 무릎을 접어 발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해서 움직여 봅니다. 이제 서서히 움직임을 멈추고 왼 허벅다리 바깥면에 폼롤러를 두어 봅니다. 왼 어깨 바로 아래 팔꿈치를 바닥에 두고 오른손은 가슴 앞쪽 바닥, 거기서 중심을 잡아볼게요. 폼롤러에 닿아 있는 왼다리는 곧게 쭉 뻗어주고 오른 무릎은 접어 발바닥을 바닥에 둡니다. 거기서 서서히 몸을 위아래로 움직여 왼 허벅지 바깥을 길게 길게 골고루 문질러 봅니다. 상체가 과하게 바닥으로 처지거나 어깨가 무너지지 않도록 신경 쓰며 움직여 볼게요. 어깨 아프다면 조금 쉬었다가 더 이어가셔도 좋습니다. 이제 천천히 엉덩이를 바닥에 두고 몸을 그대로 돌려서 반대쪽도 해볼게요. 어깨 아래에 팔꿈치, 오른 다리를 곧게 펴주고 왼 무릎을 접어 발바닥을 바닥에, 몸을 위아래로 크게 크게 움직여 허벅다리 바깥을 풀어줍니다.
자, 이제 서서히 멈춰주고 폼롤러를 매트 중앙에 가로로 둔 뒤 엉덩이를 폼롤러 위에 두고 무릎을 세워 앉아봅니다. 양손은 엉덩이 뒤쪽 바닥, 가슴을 앞쪽으로 살짝 내밀어 등이 굽지 않도록 주의하고 오른 다리를 접어 오른 발목이 왼무릎 위에 아라비아 숫자 4 모양이 되게 걸쳐줍니다. 그 상태에서 다리를 살짝 오른쪽 45도 바깥으로 기울인 다음 그 상태에서 위아래로 한번 움직여 볼게요. 오른 엉덩이 바깥면을 눌러주며 서서히 근육을 풀어봅니다. 위아래로 움직여보며 시원한 부위나 혹은 조금 아픈 부위, 뭉친 부위를 찾아보고 그 상태에서 좌우로도 크게 크게 움직이며 눌러줍니다. 손목 혹은 어깨가 아프지 않도록 등을 조여내는 힘. 그 상태에서 계속 좌우로 왔다 갔다. 이제 오른 다리를 내려주고 반대쪽. 왼다리를 접어 왼 발목이 오른 무릎 위에 오게 둡니다. 골반을 왼쪽으로 살짝 기울여 엉덩이 바깥면을 지그시 눌러준 다음 마찬가지로 위아래로 움직여 근육을 풀어볼게요. 천천히 꼼꼼하게 움직이며 뭉친 근육을 찾아봅니다. 거기서 잠시 멈추어 좌우로도 왔다 갔다 움직여 봅니다. 천천히 왔다 갔다. 이제 멈추어주고 다시 다리를 내리고 다리는 골반 넓이로 열어 무릎을 꿇고 앉아주세요. 엉덩이를 들어 허벅다리와 종아리 사이에 폼롤러가 오게 둡니다. 그대로 체중을 실어 앉아주세요. 조금 가느다란 형태의 롤러가 있다면 가는 모양을 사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등을 곧게 펴고 체중을 엉덩이에 실어주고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여 봅니다. 다리가 뻐근할 때 혹은 부은 느낌이 많이 들 때, 발이 차거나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느낌이 들 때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동작입니다. 종아리 쪽에서 살짝 발목 쪽으로 폼롤러를 이동해 거기서도 골고루 눌러줄게요. 이제 멈추고 폼롤러에서 빠져나와 폼롤러를 몸 앞에 두고 왼 허벅다리 아래에 폼롤러가 오게 두고 다리를 쭉 뻗어줍니다. 오른 다리를 접어 왼 다리 위에 교차시켜 다리를 눌러볼게요. 좌우로 왔다 갔다 눌러주며 허벅지 뒤쪽도 가볍게 풀어냅니다. 손으로 바닥을 눌러내 엉덩이를 바닥에서 띄워 위아래로도 움직여보고 왼다리를 들어 허벅지 끝부분, 오금 주변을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반대쪽 그대로 오른다리를 쭉 펴내고 왼다리를 접어 오른다리 위에 교차시켜주세요. 좌우로 충분하게 움직여 허벅지를 풀어줍니다. 골반을 살짝 들어 위아래로도 자유롭게 움직여 볼게요. 내가 제일 시원하다 느끼는 방법으로 조금 더 이어가 봅니다.
이제 멈추고 폼롤러를 앞쪽으로 밀어내 두 다리, 종아리 아래에 둡니다. 다리를 높이 들었다 툭 떨어뜨려 다리를 탈탈탈 털어봅니다. 툭툭 툭툭 종아리를 시원하게 자극하고 좌우로도 살랑살랑 문질렀다 발등을 길게 늘려도 보고 발끝을 당겨보고 발등을 길게 늘렸다가 당겨주고 다시 한번 두 다리를 툴툴툴 크게 털어냈다가 좌우로도 문질러주며 마무리합니다. 필요한 만큼 그리고 시원한 동작에서 각자 몇 분씩 더 이어가셔도 좋습니다. 오늘 저와의 수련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나마스테.